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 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제가 지금 패딩을 입고 있죠. 저희 스튜디오 냉난방기가 고장이 났습니다. 지금 너무 추운데 영상 찍기 위해서 오돌오돌 떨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장쿠션에서 출발하는 역회전, 안더블이라고 말하는 안쪽으로 치는 더블 쿠션 배치, 역회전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무회전으로 칠 때보다 조금 더 두툼하게 칠 수 있기 때문에 역회전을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회전보다 확률 높은 배치들이 있어요. 칠판으로 가서 간략하게만 설명을 들어보시고요. 상단 카메라에서 실제로 적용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판으로 가시죠. 자, 칠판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수구가 여기 혹은 여기, 여기, 여기 장쿠션에서 출발을 할 때 코너를 돌아 나오는, 이렇게 이렇게 쳐서 one, two, three 이렇게 코너를 돌아 나오는 역회전 코너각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저는 하프 시스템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어, 자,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이렇게 번호를 매겼을 때 여기 밑에도 똑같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제가 지금 팔십에서 출발을 하죠. 사십을 향해서 사십을 향해서 내 공을 보내주면 코너를 돕니다. 그때 회전 시타 화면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도 그냥 하프각을 치는 거예요. 칠십에서 출발하니까 삼십오 포인트를 향해서 자, 요렇게 치면 되겠죠. 그러면 코너를 도는 게 아니라 코너를 어, 살짝 크게 돈다는 겁니다. 육십에서 출발하면 삼십을 향해서 치겠죠? 조금 더 크게 돈다는 겁니다. 오십에서 출발하면 이십오를 향해서 쏠 건데 조금 더 크게 돈다는 겁니다. 사십쯤에서 이제 이십을 바라보고 치면은 이제 한 요 정도, 요 포인트, 요 포인트, 요 정도 라인을 그린다. 그리고 삼십, 십오를 향해서 날아가면 이제부터는 막 요런 식으로 많이 커집니다. 각이. 이십에서 십을 향해서 치면은 거의 어, 코너를 안 돈다. 요런 식으로 그림을 외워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회전 라인을, 하프 라인을 알고 있으면 되게 좋아요. 지금 코너 라인이 아니고 하프각을 태웠을 때 어떻게 간다죠? 그랬을 때 자, 팔십에서 사십으로 가는 게 어, 영 번 라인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투, 쓰리 쿠션은 이런 식으로 코너를 돌고요. 쓰리 쿠션, 포 쿠션 라인이 어떻게 되느냐? 제가 이쪽을 향해서 쳤잖아요. 이쪽을 향해서 이렇게 쳤잖아요. 그죠? 요거는 잘못 그렸습니다. 그랬을 때 어, 아, 요 정도로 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십 포인트를 노리고 쳤을 때 한 삼십오 포인트를 향해서 쓰리 쿠션, 포 쿠션이 형성이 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칠십에서 칠 때는 삼십오를 향해서 칠 거잖아요. 그러면 투, 쓰리 쿠션이 이렇게 되고요. 쓰리, 포 쿠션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육십에서 삼십을 향해서 치면 이렇게 조금 더 커지고 이 라인이 이렇게 가더라. 내가 바라본 쿠션에서 한 오 포인트 정도 이쪽으로 오더라. 오십에서 이십오를 치면 이십 쪽으로 이렇게 온다는 겁니다. 사십에서 이십을 향해서 치면 십오를 향해서 이렇게 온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투, 쓰리 쿠션은 이렇게 될 것이고요. 요런 그림을 알고 있으면 자, 이런 배치를 우리가 어, 내가 육십에서 삼십을 향해서 치면 얘가 코너보다 살짝 크게 돌 것이고 내가 노린 포인트보다 오 포인트 옆으로 올 것이다. 요거, 요런 거, 요런 걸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쓰리 쿠션, 포 쿠션 라인 알아두는 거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코너각을 지금 그려놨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얇은 두께로 칠 거잖아요. 그러면 내 공이 빈 쿠션을 쳤을 때랑 비슷하게 굴러갑니다. 그래서 자, 요런 식으로 코너를 맞고 요렇게 가게 돼 있어요. 지금 노란 공이 걸리죠? 요런 배치는 수구가 요렇게 돼 있을 때 경로가 좀 다르다는 거예요. 경로가 어떻게 다르냐면 내가 지금 여기를 요렇게 튕겨내려면 두꺼운 두께를 쳐야 되잖아요. 회전이 평소보다 많이 먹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어, 요렇게 떨어져요. 어, 그러면 이쪽으로 빠지는 거 아닌가요? 투 쿠션으로 맞는 거 아닌가요? 여기서도 역회전이 많이 살아있어요. 스핀 샷 형태로 가기 때문에 자, 요런 그림을 그린다는 거. 그래서 이적구가 요런 위치에 있을 때 코너각을 그대로 보고 때리면 해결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바로 시타 화면에서 모든 장면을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내가 코너각을 찾았어요. 그리고 코너각을 찾았어요. 그런데 일적구가 여기 있어요. 내 공은 여기 있어요. 이적구에 코너를 태우고 싶어요. 그렇다면 자, 요렇게 비율상으로 맞는 곳을 맞춰줘야만 요렇게 코너를 탄다. 요렇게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시타 화면 넘어가서 어떤 배치들을 해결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 역회전 코너각입니다. 하프각을 먼저 알아야 돼요. 수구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칸에서 출발을 하기 때문에 여덟 칸의 하프, 그러니까 네 칸을 바라보고 때리는 겁니다. 살짝 뻑뻑한 테이블이면 아홉 시 반 방향, 열 시 방향 쓰리 팁을 주시면 되겠고요. 살짝 미끄러지는 테이블이면 아홉 시 방향 쓰리 팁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하프각을 바라보고 자신 있게 때려주시면 정확하게 코너를 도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 칸에서는 세 칸 반 포인트를 보고 때려야겠죠. 이렇게 하프각을 치면 코너를 돌긴 도는데 점점 코너를 크게 돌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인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너를 조금 크게 돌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코너를 돌았을 때보다 살짝 크게 돌죠. 다음은 여섯 번째 칸에서 세 칸을 향해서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너를 더 크게 돌 거예요. 그렇죠? 다섯 번째 칸에서 두 칸 반을 향해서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너를 점점 크게 돌고 있습니다. 네 번째 칸에서 두 번째 칸을 바라보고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그림을 그린다는 거. 세 번째 칸에서 한 칸 반. 점점 코너를 크게 돌게 되어 있죠. 아, 마지막까지 쳐볼게요. 자, 두 번째 칸에서는 아예 안 돌겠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면은 아예 돌질 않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계속 이쪽 코너를 똑바로 돌려면 보정치를 도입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얼마만큼씩? 한 칸당 일 포인트씩 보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보정값이 영이겠죠. 보정값이 영이니까 곧이곧대로 하프 포인트를 바라보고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너를 돌릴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한 칸 이동을 했죠. 그러면 한 포인트를 보정하는 거예요. 하프각이 원래는 삼십오 포인트를 노려야 되는데 삼십사 포인트를 노리는 겁니다. 삼십사 포인트를 바라보고 이렇게 치게 되면은 정확하게 코너를 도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원래는 삼십 포인트를 봐야 되죠. 두 칸이 왔기 때문에 이 포인트를 보정해 줍니다. 그래서 이십팔 포인트를 바라보고 때리는 거예요. 자, 이십팔 포인트를 바라보고 이렇게 때려주면은 정확하게 코너를 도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삼 포인트를 보정해 줘야겠죠. 원래는 이십오 포인트를 봐야 되는데 이십이 포인트를 바라보고 때리는 겁니다. 정확하게 코너를 돌죠. 자, 네 번째 칸에서 출발할 때는 사를 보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 이십 포인트지만 십육 포인트를 바라보고, 자, 십육 포인트를 바라보고 이렇게 때리면은 코너를 도는 거예요. 그렇죠? 자, 삼십에서 원래는 십오를 쳐야 되는데 오 포인트를 보정해서 삼십에서 십 포인트를 보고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코너를 돌죠. 자, 이십 포인트에서 원래는 십 포인트를 봐야 되는데 육을 보정해 줘야겠죠? 그래서 여기가 오입니다. 사를 바라보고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포인트를 바라보는 상태에서 자신 있게 때려주시면 코너를 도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너각을 알았을 때 어떤 배치를 풀 수가 있냐면요. 자, 우리가 이런 배치를 만났습니다. 이런 배치를 만났을 때 우리가 안더블을 구사하고 싶어요. 그때 굳이 역회전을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무회전으로 한 요 정도 떨어뜨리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사 반사각을 생각해서 한 요 정도만 쳐주면 방수 좋게 득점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만약에 노란 공이 요렇게 돼 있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아까랑 배치를 비슷하게 자, 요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배치를 무회전으로 안더블로 해결을 하려고 하면 되게 가까스로 들어와야 돼요. 요렇게 들어와야 돼요. 살짝 스쳐서 들-, 지나가야지 쓰리 쿠션으로 맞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역회전 코너각을 알았으니까 요런 식으로 들어와도 득점이 된다는 거겠죠. 안전하게. 그러면 하프각을 찾아볼게요. 코너각을 찾아보면 여기서는 보정치 영, 여기서는 보정치 일, 여기서는 보정치 삼 해가지고 한 이십칠 포인트까지만 내가 분리를 시킬 수 있다면 역회전으로 코너를 타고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십칠 포인트까지 내가 분리를 시켜야겠다 생각하고서 이렇게 쳐주면은 깔끔하게 배치를 성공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공이 이런 식으로 섰어요. 아, 대회전 치기에는 배팅이 안 될 것 같고 입사 반사로 넣기에는 공간이 없죠. 역회전으로 쑤셔 넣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요 라인을 만들면 되겠죠. 원래는 십오인데 오 정도 보정해서 요렇게 라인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기 십 포인트를 향해서 내가 분리를 시키겠다. 역회전 주고 자신 있게 쳐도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요렇게 분리를 시켜 놓으면은 코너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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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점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공부터 맞았기 때문에 회전량이 많으니까 이쪽으로 오는 거죠. 자, 요런 배치 물론 무회전으로 집어넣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역회전을 주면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겁니다. 역회전을 주고서 저기 사십 포인트까지만 내가 분리를 시켜야지 생각하고 요렇게 쳐주면 어우, 너무 잘 태웠네요. 자, 이런 배치가 있을 때 물론 뭐 대회전 쳐도 되지만 역회전을 주고 사십 포인트까지 내가 자신 있게 분리를 시키겠다. 자, 요렇게 치면은 굉장히 확률 높게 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공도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 우리가 역회전 코너 라인을 알고 있다면 자, 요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사 포인트 혹은 안전빵으로 치려면 오 포인트 선상으로 오 포인트 각으로 역회전 주고 자신 있게 분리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쳐주면은 확률 높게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과 같은 배치도 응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자, 이런 식으로 코너각을 찾아서 역회전으로 치게 되면 돌아서 나갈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보정을 안 하고 하프라인 그대로 태우면 코너를 돌지 않고 조금 크게 돈다, 이렇게 배웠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그냥 하프라인을 그대로 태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포인트까지 내가 분리를 시키려면 어떻게 쳐야 되지 생각을 하고서 초크질을 하고서 자, 이십 포인트까지 분리시켜 보겠습니다. 이십 포인트까지 이렇게 분리시켜 놓으면은 코너보다 조금 크게 돌면서 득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쓰리 쿠션 위치뿐만 아니라 쓰리 쿠션, 포 쿠션 라인까지 인지를 해 놓으시면 이런 배치도 해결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쓰리 쿠션, 포 쿠션 라인도 공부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타화면 보니까 어떤가요? 뭐 감각적으로 치는 것보다는 이 코너각을 알고 있으면 어, 코너각보다 조금 길게, 코너각보다 조금 짧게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굉장히 추운 날씨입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six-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Cvistus.